안녕하세요. 시상의 단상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특별히 성도님들의 이름으로 시를 써서 위로와 격려를 준 시입니다. 첫 번째 소개할 시는 희말 향한 메시지입니다. 희말 향한 메시지. 최,
최고의 주인을 섬기는 이들이여,
근,
근면하고 정직하게 주신 사명 감당하라.
민,
민첩한 맘가짐으로 주사랑 가득 담고
이,
이 여인 은혜론과 측량 못할 사랑이라.
상,
상번제로 매일같이 찬양하고 감사하라.
숙,
숙련된 주 섬김으로 주 은혜 보답하며
최,
최선의 모델이신 주 예수님 맘 가지고
지,
지치고 힘든 영혼 구령하고 격려하라.
환.
환상의 영원한 나라 그 영광을 꿈꾸면서.
초성이 최근민, 이상숙, 최지환이라는 이름으로 쓰신 시인데요. 네팔에서 선교하고 계신, 어, 그 가정을 생각하며 쓰신 것 같아요.
음, 맞아.
네.
이천오 년도 일월 일일 날이네. 그때 이제 디비씨 청소년 캠프를 하면서, 음, 그 일을 그 이제 주관해서 하던, 맡아서 하던 이제 총무, 어, 형제가 네팔에 있는 이 선교사를 생각하면서 좀 메시지 좀 달라고 이런 부탁을 했는데 그 이름으로 이렇게 시를 써봤어. 음, 그리고 그것을 전달해 이제 주게 됐는데, 어, 늘 이 선교사들뿐만 아니라 우리들이 모두가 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섬기면 참 좋겠지.
네. 다음 시는 행복가정입니다.
행복가정, 대,
대주제의 뜻을 따라 살아갈 나날,
성,
성별된 삶으로 영광 돌리고
정,
정성으로 가꾼 일생 열매로 맺어
아.
아름다운 간증으로 향기 발하라.
설,
설화처럼 오묘한 하나님 섭리,
지,
지혜로운 현자도 이해 못하고
설,
설명할 수 없는 지성 감탄 바라며 민감하게 엎드려 경배하여라.
민, 행,
행복의 참된 통로 믿음의 가정,
복,
복스런 하늘 소망 새롭게 하며
가,
가련한 인생들을 주께 인도해
정.
정성 다한 복음제사 다함 없어라. 지금은 서청주교회에서 섬기고 계시지 않지만 다른 지역교회로 가신 그 왕대성 형제님 가정을 생각하며 쓰신 시 같습니다. 네.
음, 수년 전에 음, 어느 커플의 음, 결혼식 주례를 하면서 이제 그들 이름을 넣어서 어, 시를 주례에서 하면서 이제 낭송한 적이 있는데 그때 참 반응이 뜨거웠던 것 같아. 이제 그때를 기회로 해서 그 뒤에 계속해서 음, 주례하는 사람들에게 다 써주게 됐고, 그런 다음에 이제 그 전에 주례했던 사람들은, 못 써준 사람들은 아, 결혼 기념식, 기념일 날 또 써주게 되고, 또 그렇지 않은 가정들이 또 있었는데, 그런 가정들은 어떤 빌미가 생기면 뭐 이사한다든지 어떤 또, 어, 매장을 오픈한다든지 뭐 아이를 낳았다든지 뭐 생일이라든지 뭐 이럴 때 이제 그런 빌미가 돼서 가정에 한 편씩 이렇게 이름을 넣어서 써주곤 했는데, 아직도 이제 모든 가정, 서청주교회 모든 가정을 다 써주지 못했는데, 목표는 이제 다 써주는 그런 게 목표야. 몇 가정 아직도 남아있지.
그래도 이제 가정집회나 여러 가지 이제 가정들을 가보게 되면 항상 예쁜 액자에 그 가정의 이름이 담긴 시들을 항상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시는 지난 때와 남은 때입니다. 지난 때와 남은 때. 송,
송죽의 곧은 절개 주 향한 심정이라.
찬,
찬양과 감사의 예배하는 삶으로서
호.
호리의 의심도 없이 한평생을 살아왔네.
서,
서로를 격려하며 주의 교회 세우고
대,
대의를 굳게 잡고 섬겨온 나날, 지난 날들 문벌의 모든 곳으로 진리 말씀 가르쳤네.
문, 엠,
엠마오의 귀한 사역 일편단심 한마음으로 마수의 힘이 아닌 성령을 힘입어서 오로지 받은 사명을 감당하며 달려왔네.
마, 오, 남,
남은 때 황혼의 빛 온 천하에 비치고 은발의 경륜으로 최후의 그날까지
은, 날.
날이면 날마다 그 세월 보람으로 채우리라.
어, 이 시는 송할아버지와 관련된 시네요.
음, 맞아.
어, 이 시와 참 잘 어울리시는 그런 분들인, 분인데요. 음, 어떤 계기로 인해서 쓰시게 되셨나요?
네. 음, 내가 이제 칠십오 년 여름에 거듭난 이후에 그해 연말에 이제 엠마오 성경학교 사역을 계속 해오셨기 때문에 이제 그곳을 방문해서 처음 뵙게 됐고 상담을 받게 됐고, 그리고 이제 엠마오 성경학교 성경 교재를 일괄 구입해서 이제 공부하게 됐는데, 이제 그게 깊은 인연을 갖는 이제 계기가 된 것 같아. 그래서 계속 지도를 받고 또 도움도 받고 이렇게 많은 조언을 받고 이렇게 여기까지 왔는데 늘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지. 영적 스승으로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천칠 년도 늘 이제 은혜를 많이 받았는데 그 은혜를 다 이렇게 표현하지를 못하고 이렇게 이제 살아왔는데, 이천칠 년도 스승의 날에 그런 생각이 들어서 청주에 오시라고 해서 이제 일박 이일 이렇게 지내면서 그때 이제 깊은 교제를 나눴고, 그리고 이 시를 써서 드린 기억이 나.
음. 이 시처럼, 음, 이 시의 주, 주인공이신, 어, 송찬우 형제님이 항상 이렇게 건강하시게 잘 주님을 섬기시길, 어, 바랍니다. 음, 다음 시는 복음의 전사입니다. 복음의 전사, 조,
조용한 새벽녘에 말씀 앞에 나아가면
광,
광채가 마음속에 충만하게 임하도다.
철,
철학도 비교될 수 없는 지고하신 우리 주.
진,
진솔한 마음 다해 무릎 꿇고 기도하면 용천의 생명수가 세상 향해 흘러간다.
용, 순,
순종의 모든 삶으로 전파되실 우리 주.
축,
축축하게 젖은 눈이 추수밭을 바라보면 이 세상에 오셨던 주 나도 너를 보내노라.
이, 사.
사명을 성취함으로 영광받을 우리 주.
이 시는 어, 결혼기념일이 아니라 이사하는 날 쓰셨는데요. 서청주 교회에서 구령사역을 맡고 계신 형제님 가정을 생각하시면서 쓰신 시네요.
네, 우리 조광철 형제님은 이제 거듭나신 지가 이제 한 십여 년도 채 안 되셨는데, 아, 거듭난 직후부터 이 복음에 아주 열정이 많으셔서 열심히 본인이 공부하시고 또 훈련 받으시고 이렇게 해서 지금 열심히 전도자로 주님을 섬기는 형제님인데 얼마나 귀한 가정인지 모르지. 네, 그래서 음, 이사를 갈 때 그게 또 빌미가 돼서 그를 격려하기 위해서 이렇게 시를 써주었었어.
네. 다음 시는 참 목자상입니다.
참 목자상, 두,
두루두루 보살피며 섬기어 가는
범,
범상찮은 신앙으로 살아가리라.
경,
경이로운 주의 임재 경험하면서
자,
자애로운 부모 심정 가슴에 품고
현,
현실의 어려움을 핑계치 않고 명철한 믿음으로 극복하리라.
명, 지,
지식과 지혜의 근본 하나님,
해,
해유라는 그 마음을 나타내면서 믿고서 맡겨주신 하나님 목장,
밑, 음,
음성 높여 그 이름을 찬양하리라.
가,
가지 많은 나무에 바람 잦아도 정도 걷는 걸음을 멈추지 않고.
정. 음,
네, 이 시는 언제 쓰신 시인가요?
네, 이천칠 년도 십이월에 손두범 형제 가정이 이제 이사를 또 했는데, 예, 그때 마음 먹고 또, 어, 그 가족들 이름을 넣어서 이렇게 시를 써서 줘, 주면서 예, 격려를 했어.
음,
이 가정은 참, 음, 아직 사십 대 젊은, 음, 형제이지만 서청주교회 예, 리더로서 이렇게 열심히 주님을 섬기는, 섬겨가는 모습을 보면서 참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
음. 네. 다음 시는 주님만을입니다.
주님만을, 유,
유익한 건 뭐든지 힘써 베풀며
용,
용서하신 그 사랑을 감사하노라.
진,
진실한 맘 모두 모아 찬양하면서
정,
정성을 한데 모아 사명 이루며
선,
선명한 말씀대로 살아가노라.
진,
진리 되신 주님께 삶 드리면서
세,
새로남을 경험한 이후부터는 로고스 주님만을 추구하노라.
로, 남.
남들이 할 수 없는 일을 하면서.
음. 이 시는, 어, 새로남 병원의 어, 병원장이셨던 유용진 형제님 가정을 생각하시면서 쓰신 시 같은데 이 시를 쓰시게 된 계기가 있으셨나요?
음, 우리 유영진 형제님 부부는 음, 이천삼 년도 음, 유월 하순 그리고 칠월 초순에 이 부부를 만나서 복음을 전하게 됐는데, 그때 이제 복음을 듣고 아, 믿음을 갖게 돼서, 어, 그리고 이제 일 년여 동안 아, 매주 한 차례씩 만나면서 이제 멘토링을 하게 됐고, 그래서 아, 이천오 년도 어, 거듭난 지 만 이 년 후에 청주 근교에 새로남 병원이라고 하는 알코올 중독 전문 치료병원을 어, 세우고 이렇게 이제 운영을 해왔는데, 사실은 음, 이런 병원을 운영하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지. 예, 여러 가지로 참 취약한 분들을 돌보고 어, 섬기는 일이기 때문에. 예, 그런데 굉장히 어려울 때 이천팔 년도, 이천칠 년도 말부터 이천팔 년도 초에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그때 좀 힘이 되게 하기 위해서 생각하면서 그들의 이름을 넣고 이 시를 써서 아, 주었던 기억이 나네요. 음.
형제님께서 힘을 받았다고 하셨나요?
음, 늘 아마 이제 책상에 놓고서 이렇게 보는 모습을 봤어. 음, 그럴 때 이제 한편으로는 주님께 감사하고 또 마음에 또 뿌듯한 마음, 뿌듯한 마음도 있고, 이런 작은 수고를 통해서 아, 주님 안에 있는 성도들이 조금이라도 힘을 얻고 격려를 받는다면 그것보다 더 귀한 건 없지.
음,
그래서 그런 마음을 가지고 단순하게 이렇게 써주곤 했는데, 앞으로도 이제 예, 또 기회 되는 대로 여러 가정들을 위해서 시를 써서 또 이렇게 주고 격려하고 함께 주님을 섬기고 이렇게 배우고 이런 삶을 살고자 하는 것이죠.
음.
시는 굉장히 함축적인 의미가 담겨져 있기 때문에 이제 시를 쓰기에는 이제 많은 상당한 시간이 걸리는 것 같은데 그 시간 동안 그 사람을 생각하면서 썼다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위로와 격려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어느 형제님이 그런 얘기를 했어. 그 형제님도 이제 이렇게 이름을, 성도들의 이름을 넣어서, 음, 시를 이제 쓰곤 했는데 대부분 이제 그 성도, 성도께서 이제 소천하신 때, 장례식 때 이제 그렇게 많이 했다고, 어, 그러는데 이제 살아있는 분들을 경, 이렇게 시를 써서 격려를 하고, 아, 이런 모습을 보면서 아, 나도 그렇게 해야 되겠다고, 죽어서가 아니라, 아니라 살아서 <laughs> 써서 좀 격려를 해야 되겠다고 하는 말을 들었는데, 에, 그런 것이 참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감사합니다.
음.
이번 시간은 교회 성도님들의 이름으로 만든 아름다운 시를 우리 GNTV 시청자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지엔티비를 시청하고 계신 성도님들도 위악, 위의 시와 같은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